반갑습니다. 에바요가의 에바입니다. 오늘은 디톡스 요가 챌린지 바로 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 거의 다 왔어요. 지금 매트에서 비라사나로 시작합니다. 무릎은 구부리시고 발등이 바닥에 닿게 자리에 바로 앉습니다. 하복부는 조이시고 허리는 잘록하게 들어가게 하복부의 힘 다시 한번. 자, 이제 양팔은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양옆으로 길게 뻗습니다. 쇄골이 넓어지고요. 손끝에까지 힘을 주세요. 내쉬는 숨에 그대로 내 몸을 왼쪽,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하시는데요. 이때 완전히 상체를 보내느라 고-, 무릎이 벌어지고 무릎의 길이가 변하지 않도록 무릎은 그대로, 한마디로 골반은 그대로 고정을 하시고 흉곽에서 트위스트가 일어나서 나의 오른팔을 최대한 길게 멀리 밀어주세요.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시선은 정면 내쉬면서 왼쪽으로 길게 밀어줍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누가 나의 오른팔을 잡아당기듯이 오른팔을 뒤로 최대한 길게 멀리 밀어줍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왼팔도 누가 뒤에서 잡아당기듯이 왼팔 최대한 뒤로 길게 밀어주세요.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팔 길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왼팔 길게 그대로 양손 허벅지 중간쯤에 손가락을 쫙 펼치셔서 바닥에 짚으시고요. 하복부에 힘을, 복부에 힘을 꽉 주셔서 등을 위로 끌어올리면서 무릎을 최대한 몸쪽으로 당겨 올라갑니다. 발은 그냥 살짝 바닥에 댄 상태. 호흡은 셋, 둘, 하나. 후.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 양옆으로 내쉬면서 오른쪽 트위스트. 들여 마시며 시선은 정면, 내쉬면서 왼쪽 트위스트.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시선 정면, 척추 위로 길게 뻗어 올리세요. 내쉬며 시선 오른쪽으로 갑니다. 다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마지막 오른쪽으로 들여 마시고 정면, 내쉬며 마지막으로 어깨 엄청 피곤하지요? 왼쪽으로 길게 한 번 더 양소, 양쪽 허벅지 중간에 손을 짚어 배를 쏙 집어넣으시고 등을 최대한 끌어올리면서 무릎을 몸쪽으로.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복부의 힘, 셋, 천천히 다리 바로, 발은 뒤로 깍지를 끼시고요. 팔꿈치의 힘 들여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상체 앞으로 내려가 이마가 바닥, 팔을 최대한 앞으로 밀어줍니다. 호흡 세 번만 할게요. 하나, 둘, 셋. 천천히 팔을 몸에 붙이시고요. 양손으로 바닥을 밀어 천천히 내 몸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매트 앞에서 산자세로 시작할게요. 자, 엄지는 붙이시고 뒤꿈치 살짝 떨궜습니다. 시선은 정면 바라보시고 하복부의 힘, 엉덩이 아래로 꼬리뼈 쪽으로 내리시고 어깨, 머리 정확히 쌓아 올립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앞장 시선은 엄지손가락을 따라가고요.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척추 길게 뻗는 아르다 우타나사나. 무릎 구부려도 돼요. 허리만 길게 뻗어서 저한테 쇄골 보여주세요. 내쉬는 숨에 오른발부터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 차투랑가 modify 차투랑가 아무거나 좋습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다리를 위로 힘껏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knee to nose, 무릎이 최대한 코 가까이 갑니다. 손과 손 사이로 갈게요. 뒤에 다리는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대서 지금 low lunge를 준비합니다. 나의 무릎은 발목 위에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나의 뒷다리는 앞발과 대각선에 위치해 있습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은 위로 끌어올린 low lunge. 지금 가루다 아사나함을 같이 할 겁니다. 나의 오른팔부터 팔꿈치 구부려 앞으로, 그 다음에 왼팔이 오른팔에 밑으로 들어가 서로 손등, 그대로 왼손이 얼굴 안쪽으로 들어와 합장을 잡습니다. 자, backbending을 해볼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가능하신 만큼 상체를 뒤로 보내 backbending. 하지만 나의 무릎이 발목에서 벗어나지 않게 해주시고요. 가슴을 위로 끌어올리세요. 호흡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양팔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이 바닥, 앞에 다리가 뒤로 갑니다. 빈야사 호흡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down dog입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면 나의 왼다리 위로 힘껏 끌어올렸다가 호흡을 내쉬는 숨에 knee to nose, 이때 어깨가 손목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뒤다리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대시고요. 지금 low lunge를 준비합니다. 발목이 어, 무릎이 발목 위에 있는 거 확인하시고 앞에 발 뒤에 발 대각선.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을 위로 끌어올리세요. Low lunge. 다시 한번 나의 왼팔이 앞으로 오고요. 오른팔이 밑으로 들어가서 가루다 아사나 arm 해주세요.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뒤로 밀어 backbending입니다. 호흡은 다섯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 머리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며 손이 바닥, 앞에 다리가 뒤로 갑니다. 빈야사 호흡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후. Down dog 호흡 다섯 번 같이 할게요. 하나, 둘, 목 편안하게 two, 셋, 손바닥 전체로 바닥을 밀어주세요. 넷, 어깨 밖으로 회전. 다섯, 고개를 들어 손과 손 사이 오른발부터 한 발 한 발 매트 앞으로 이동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면서 밀착. 들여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확장, 시선 엄지손가락을 따라갈게요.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호흡 세 번만 같이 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무릎은 구십 도 양팔 위로 끌어올리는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는 다리와 최대한 밀착을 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척추를 길게 뻗는 아르다 우타나사나. 무릎을 구부려 차투랑가로 곧바로 내려갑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다리를 위로 힘껏 끌어올렸다 내쉬면서 knee to nose 그대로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자, 이번엔 high lunge를 같이 할 겁니다. 나의 무릎 발목 위에 있는 거 정확히 확인하시면서 앞에 발과 뒤에 발 대각선, 뒤에 발 발등이 정확히 앞을 향하는지 확인하세요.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은 머리 위로 끌어올립니다. 몸의 중심 high lunge 자세를 잡습니다. 역시 가루다아사나 arm을 할 건데요. 천천히 나의 오른팔, 왼팔이 밑으로 들어와 가루나, 가루다 아사나 arm. 자세 잡으셨다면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천천히 상체를 대각선 앞으로 기울여서 warrior three로 넘어갈 겁니다. 뒤에 다리 살짝 앞으로 밀어 몸의 중심, 뒤에 다리 발끝을 당기시고 내 몸의 중심을 잡아 warrior three 자세를 잡습니다. 호흡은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서 앞에 다리 최대, 뒤에 다리, 왼다리 최대한 위로 끌어왔다가 내쉬면서 warrior three로 돌아갑니다. 천천히. 아이고, 왜 천천히가 안 되지? 아이고 힘들어. 다리 피곤해. 조금만. Warrior three. 한 번 더 호흡 들여 마시며 무릎을 끌어올게요. 집중. 내쉬면서 warrior three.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무릎을 끌어옵니다. 내쉬면서 warrior three. 수고하셨어요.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 뒤에 다리 쿵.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high lunge. 내쉬며 손이 바닥. 앞에 다리 뒤로 갑니다. 빈야사 호흡을 내쉬면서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down dog입니다. 벌써 왼쪽이 <laughs> 걱정되는데요. 어떡해. 자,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면 나의 왼다리 위로 끌어올립니다. 내쉬면서 knee to nose 그대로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다시 high lunge 자세 잘 잡아주세요. 아, 오른다리가 피곤해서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끝까지 실패해도 포기하지 마시고, 저도 완전 춤추고 있잖아요. <laughs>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하다 보면 중심 잡는 자세는 원래 하다 보면 늘어요. 자, 갑니다. 호흡 들여 마시면서 양팔 머리 위로 끌어올립니다. High lunge. 지금 나의 왼팔, 오른팔 가루다아사나 한번 잡습니다. 호흡 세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끝까지 집중. 천천히 상체 앞으로 숙여서 뒤에 다리 바닥에서 뗍니다. 호흡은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다시 들여 마시는 숨에 무릎을 위로 끌어올립니다. 집중. 내쉬면서 warrior three로 돌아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무릎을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워리어 쓰리로 돌아갑니다. 제가 너무 조용하죠? <laughs> 집중하느라. 다시 호흡 들여 마시면서 마지막 다 왔어요. 무릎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마지막 관문 워리어 쓰리로 돌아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 뒤에 다리 쿵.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손이 바닥 아프다 뒤로 가 힘들어 차뚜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후. 자, 곧바로 무릎을 구부리시고 발등이 바닥에 닿게 차일드 포즈로 편안하게 휴식할게요. 이마를 바닥에 대셔도 좋고 아무 쪽 뺨이나 바닥에 대셔도 좋습니다. 팔은 손등이 바닥에 닿게 몸 옆에 붙여주세요. 차일드 포즈. 몸의 긴장 푸시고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자, 이제 미추부터 요추, 흉추, 경추 순으로 천천히 내 몸 자리에서 일어날 겁니다. 자, 지금 저랑 같이 낙타 자세와 토끼 자세를 함께 할 겁니다. 자, 우선 양 무릎을 세우고요. 무릎과 무릎 사이는 주먹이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골반 너비를 만들어주세요. 뒤에 다리는 발등이 바닥에 닿는데요. 일단 후굴이 부족하신 분들, 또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굉장히 여러 가지 옵션이 있어요. 발끝을 세워서 손이 닿는 위치를 좀 더 높게 하던가 아니면 손으로 발을 잡지 않고 양손 허리를 받친 상태로 그대로 내려가셔도 좋고요. 허리 받치고 한 팔씩만 번갈아서 하셔도 좋습니다. 낙타 자세 옵션은 굉장히 많고요. 다음번에 제가 영상을 준비할게요. 허리 보호하면서 할 수 있게요. 자, 오늘은 원래 낙타 자세 정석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손끝이 아래쪽을 향하도록 양손 허리를 짚으시고요. 팔꿈치를 최대한 몸 안으로 말아 넣습니다. 이제 상체를 뒤로 보낼 텐데요. 여러분 허리를 처음부터 뒤로 꺾어서 보내시는 것이 아니고요. 흉곽이 끝나는 부분, 흉곽이 끝나는 부분에서 백밴딩이 일어납니다. 굉장히 튼튼한 곳이기 때문에 다칠 염려가 굉장히 적어요. 자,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면 가슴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리시고 양손은 허리를 받친 상태에서 가슴을 최대한 위로, 흉곽에서의 백밴딩 최대한 내려가셨다면 천천히 양손은 뒤꿈치를 잡으시고요.
시선은 천장 호흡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양손으로 천천히 다시 허리를 받쳐서 자리에서 일어나고요. 그대로 엉덩이가 바닥에 닿게 다리 너비 그 상태 그대로 양손으로 양발 뒤꿈치를 잡습니다. 토끼 자세 할 거예요. 그대로 천천히 나의 이마가 바닥에 닿게 하시고 양손은 양발 뒤꿈치를 아주 아주 꽉 잡을 겁니다. 이제 호흡 들여 마시는 숨에 골반을 위로 끌어올려 나의 손은 발을 꽉 잡으시고요. 골반은 최대한 위로 끌어올리려고 하시면서 나의 어깨, 등, 허리를 이완합니다. 호흡은 다섯 번 할게요. 손은 꽉 잡고요. 엉덩이는 계속 위로 끌어올리는 거예요. 둘, 엉덩이 계속 들어 올려요. 셋, 엉덩이 계속 들어 올립니다. 넷, 다섯, 천천히 이마가 바닥, 아까 댔던 뺨의 반대뺨 또는 다시 이마가 바닥, 차일드 포즈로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자, 이제 천천히 상체 일으킬게요. 미추부터 요추, 흉추, 경추 순으로 천천히 내 몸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후, 수고하셨습니다. 벌써 사 일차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저랑 같이 수련하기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금요일 마지막이에요. 디톡스 몸에서 노폐물 쫙쫙 마지막 날까지 끝까지 함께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 감사합니다.